안녕하세요, 예솜이에요. 오늘은 다가오는 가을을 맞이해서 조금 이른 가을 메이크업을 가지고 왔어요. 가을에 하면 딱인 골드 버건디 메이크업인데요. 이번 ETUDE 신상 와인파티 팔레트만을 이용해서 아이 메이크업을 해봤으니까 꼭 한번 따라해보세요. 아참, 그리고 와인 섀도우 팔레트가 온라인에서 먼저 판매를 한다고 해요. 할인 판매를 하니까 꼭 할인 기간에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어요. 댓글과 더보기란에 링크 걸어드릴 테니까 링크 이용하시면 편하게 구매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가을에 하면 딱 좋을 골드 버건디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이날은 피부에 열이 좀 올라서 그런지 피부가 붉더라고요. 붉은기를 잡아줄 수 있는 그린 베이스를 사용해 피부톤을 정리해줄게요. 우선 피부에 고르게 대충 펴발라주신 후에 픽서를 뿌린 퍼프를 이용해 밀착시켜주세요. 저는 픽스앤픽스 프라이머 중 라벤더 컬러랑 그린 컬러를 제일 많이 사용해요. 그 다음엔 요즘 제가 제일 잘 사용하는 더블 래스팅 파운데이션으로 피부 표현을 해줄게요. 역시나 고정력을 위해 퍼프에 픽서를 뿌린 후 밀착시켜주세요. 소량만으로도 커버가 잘 되는 제품이라 얇게 깔아줬어요. 완벽한 고정력을 위해 얼굴 외곽 쪽과 눈 부분에만 파우더 처리를 해줄게요. 저는 건성이라 얼굴 안쪽에는 파우더 처리를 하지 않았어요. 입자가 고운 제품이라 저도 잘 사용 중이에요. 눈썹은 심지가 얇은 브로우 펜슬을 이용해 눈썹 산을 살짝 살려서 그려줄게요. 아이 메이크업을 진하게 해줄 거라 평소보다 눈썹 끝부분을 얇고 진하게 빼줬어요. 브로우 마스카라를 이용해 눈썹 컬러를 바꿔주세요. 눈썹 결 반대로 쓱 빗어준 뒤 다시 눈썹 결대로 정리해주면 끝이에요. 이제 본격적으로 아이 메이크업을 시작할게요. 와인 섀도우 팔레트에 있는 코르크 마개 색상을 사용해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옅은 음영 컬러라 베이스 음영을 주기에 딱 좋더라고요. 눈썹뼈 바로 아래까지 넓게 발라주세요. 그 다음은 제가 원래부터 너무 좋아하는 컬러인 마라톤 완주 색상을 이용해 전체적인 색감을 줄게요. 눈두덩이 전체에 깔아주시고 언더에까지 연결해주세요. 쉬머한 펄감이 있는 고급스러운 색상이라 가을에 사용하기 딱이에요.
이제 버건디 컬러를 발색해줄게요. 알싸한 와인 버건디 색상을 포인트 브러쉬에 묻혀 눈 뒤쪽은 막아주듯 발색해주고 눈 중앙과 앞쪽은 쌍꺼풀 라인을 벗어나지 않게 해주세요. 이 컬러도 제가 진짜 좋아하는 컬러인데 팔레트로 나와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조금 짙은 무펄 섀도우로 깊은 음영을 넣어줄게요. 색상 이름이 어디 계세요? 내 반쪽인데 너무 귀엽죠? 이 컬러를 바르니까 진짜 와인 느낌이 나더라고요. 음영 마지막 단계니까 마지막 잎새 컬러를 이용해 마무리 음영을 줄 거예요. 레드 계열만 있는 것보다는 이런 브라운 컬러를 이용해 눈꼬리 쪽에만 음영을 넣어주면 훨씬 더 깊이감 있어 보여요. 눈이 옆으로 길어 보일 수 있게 가로로 음영을 넣어주세요. 블링한 드레스 코드 색상으로 눈두덩이 중앙에 포인트를 줄게요. 골드펄을 얹으면 더 화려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어요. 버건디와 골드의 조합은 말 안 해도 아시죠? 펄이 잔잔하면서도 은은하게 반짝여서 진짜 예쁘더라고요. 이제 드디어 아이라인을 그려줍니다. 점막은 블랙으로 채워둔 상태예요. 짙은 브라운 붓펜 라이너를 사용해 깔끔한 라인을 그려줄게요. 꼬리는 일자로 길게 빼주세요. 라이너가 너무 인위적인 느낌이 들지 않게 보랏빛이 도는 섀도우로 아이라인 경계를 풀어주세요. 또렷한 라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생략하셔도 돼요. 뷰러를 사용해 속눈썹을 바짝 컬링해줄게요. 눈 앞머리랑 눈꼬리 쪽 속눈썹도 잘 컬링될 수 있게 꼼꼼히 해주세요. 스크류 브러쉬로 뭉친 부분을 풀어준 후 마스카라를 해줄게요. 오늘은 인조 래쉬를 붙이지 않을 거라서 볼륨과 롱 래쉬 기능이 좋은 컬픽스 마스카라를 사용해줄게요. 입구에서 꼭 양 조절을 해주시고요. 역시나 오늘도 컬픽스는 제 영상에서 빠지질 않네요. 꼼꼼하게 마스카라질을 해서 풍성한 속눈썹을 만들어주세요. 오늘은 언더 속눈썹에도 마스카라를 발라줄 거니까 조심조심 뷰러를 해주세요. 로즈 브라운 컬러의 펜슬 라이너를 사용해 눈 앞머리부터 중앙까지는 점막을 채워주시고 뒤쪽은 삼각존을 채우지 않고 일자로 쭉 빼주세요.
조금 더 짙은 브라운 컬러를 사용해 눈 중앙부터 눈 끝쪽까지 라인을 그려주세요. 애교살엔 골드펄을 얹어줄 건데 브러쉬에 픽서를 뿌려서 사용해줄게요. 이렇게 하시면 발색도 잘 되고 고정력도 좋아요. 이 섀도우는 입자가 큰 글리터는 아닌데 예쁘고 은은하게 반짝거려서 좋더라고요. 얼마 없는 언더래쉬를 아주 소중하고 조심조심 마스카라질 해줄게요. 전 정말 숱이 없고 방향도 제멋대로 자라서 완전 초집중해서 발라주는 편이에요. 얇은 붓펜 라이너를 이용해 빈 곳에 페이크 래쉬를 그려줍니다. 전 특히 뒤쪽이 많이 비어서 이 작업을 꼭 해주는 편이에요. 인디핑크 컬러의 블러셔로 옅게 발색을 해줄게요. 얼굴 중앙부터 광대까지 발라줬는데 저는 옆광대가 살짝 있어서 광대 위쪽으로는 최대한 안 올라가게 발라줬어요. 마지막은 립인데요. 제가 가을에 꼭 추천드리고 싶은 컬러예요. 무스 제품 틴트를 사용해 풀 립으로 발라줄게요. 발색력도 좋고 이 제품은 특히 이렇게 풀로 발라줬을 때 컬러가 분위기 있어 보이고 예쁜 것 같아요. 마무리감은 쫀쫀한 느낌이라 건조함이 없어서 너무 좋아요. 자, 그럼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계실 ETUDE 신상 와인파티 팔레트만을 사용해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제가 완전 추천드리는 컬러 조합이니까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걸어드린 링크를 타면 할인 페이지로 바로 넘어가니까 편하게 쇼핑하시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랑 구독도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예쁘고 행복하게 만나요, 우리. 안녕!